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울산 대왕암 공원입니다. 지금 현재 팔공맨발은 대왕암을 지나서 지금은 용디 전망대에 와 있습니다. 용디이전망대. 대왕암의 대왕교를 건너기 전에 목 이름이다. 대왕암을 풍수 지리상의 한 마리 용으로 보아 이곳을 용의 목에 해당하는 곳이며 다리 건너에 있는 돌섬은 용두암으로 용의 머리에 해당한다. 그래, 용디 전망대. 이름도 잘 정해놨습니다. 용디 전망대. 용디이전망대. 저 멀리 저 앞에 보이는 데가 대왕암입니다. 왕비가 외세 침입을 막기 위해서 이제 승천했다가 다시 이제 바위로 바다로 해서 이제 여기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. 문무대왕은 저 어디고 강구 그쪽 가면은 문무대왕 있잖아요. 그래 문무대왕 왕비가 여기 이제 외세 침입을 막기 위해서 이제 여기서 용으로 승천했다가 다시 이 바위로 이제 외세를 침입을 막기 위해서 이제 이 여기로 이제 다시 왔답니다. 여기. 확실히 모르겠네. 뭔 말 하는지 모르겠다. 그래서 그냥 대왕암이다. 네. 대왕암. 그리고 여기가 현대조선소가 있다 아닙니까? 그래서 저 멀리 보면은 큰 배들이 저 멀리 서 있습니다. 멀리에서 딱 있으면 멀리 큰 배들이 와, 엄청 많습니다. 유조선도 있겠고, 화물도 있겠고, 저 여기서 현대 자동차를 싣고 이제 해외로 갑니다. 굉장히 큰 배들이 많이 있다. 네, 그리고 요 바위도.
그래서 여기가 이제 대왕암 공원 용디마을, 용디마을이다. 용디마을. 저 보이는 데가 건너편이 대왕암, 대왕암 용디마을. 대왕암의 대왕교를 건너기 전에 목 이름이다. 목. 한 마리 용으로 보아 이곳에 용의 목에 속한답니다. 목에. 이제 저기가 이제 대왕암 용의 머리라면 이제 목에 속한다. 목. 쭉 이래 쭉 온다 봐서 용 머리를 해갖고 여기 목이고 이제 저기 몸통으로 해가 꽁지면 꽁지. 그래서 팔공맨발은 또 열심히 <laughs> 걸어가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